예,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한국에 들어와서 아주 잘 지내고 있고요. 오늘 오래간만에 카메라를 켰는데 이제 많은 분들이 아실 거예요. 제가 이제 한국에서 전에 어떤 일을 했는지, 제가 이제 고철 재활용, 그 다음에 철거 쪽 장사를 오래 했었는데 오늘 마침 저와 고철업을 함께 했던 형님이 계세요. 형님이 오늘 일정이 있다 그래서 오늘 하루 같이 동행을 하려고 아침 일찍 나왔는데 형님이 지금 오고 계세요. 그래서 형님 사업장으로 같이 한번 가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형님.
예, 아니.
아이고, 그니까 진짜 일 가는 것 같다.
그나마 일 가는 것 같으면 진짜. 예.
갑시다.
예.
아니 이게 형님하고 저하고 한 거의 이십 년 됐죠?
음, 음, 음,
지금 안지가. 근데 지금 카메라 이렇게 찍으니까 형도 지금 생소하지. 그러니까 형님은 지금 핸드폰으로 찍는 줄 알았나 봐요. 이거를. 이거 액션캠이라고. 이걸로 찍어야 그 흔들림이 없어요, 형님. 예?
음, 음,
예. 아니, 한국에서 지금 아침 일찍 일 톤 트럭 타고 가니까 이게, 야, 옛날 생각나네. 예? 형님.
음, 옛날 사람.
어. 형님이 지금 이거 한 지가 한 삼십 년 됐죠?
응? 아, 삼십 년 가까이 됐네. 군대, 군대 제대하고 바로 이거 시작했으니까.
야, 진짜 오래됐다.
십 년째.
우리 형님 같은 경우는 이 군산 고철바닥에서는 이름만 대면 진짜 진짜 정말 누구나 다 알 정도로 지금도 열심히 하시고 진짜 거의 뭐 거의 중소기업이지 뭐. 혼자 이렇게 하셔도 열심히 하시니까 지금도 아유 대단해. 꾸준히 한다는 게. 지금 형님 아침에 화물차 가지러 왔는데 형님 차를 여기다 주차를 해놔가지고 차 가지러 왔어요. 차.
어, 내일부터 어저께부터 나갔어. 새천년이라고. 아니야?
아, 보리밭 이쁘다. 보리가 아주 잘 익어갑니다. 지금 잠깐 주유하고 있는데 형님이 김밥하고 <laughs> 이거 사오셨네. 어.
이제 형님하고 우리가 고철을 끌어가는데 오늘 일정이 지금 보니까 그 대천 밑에 무창포라고 있거든요. 무창포. 거기 형님 이제 거래처가 있나 봐요. 그래서 거기서 고철을 떠서 여기 이제 군산 항만, 항만에 있는 업체로 아마 납품을 할 것 같아요. 그죠 형님?
예.
어, 그래서 지금 고철 뜨러 무창포로 가고 있는데 지금 고철값이 어- 얼마예요 지금? 경량이?
한 삼백 원대, 삼백 원 초반, 삼백십 원, 십 원.
삼백 원 초반? 어, 삼백십 원.
예. 키로에 삼백십 원.
야, 그러면은 진짜 거의 바닥이네요 지금.
예, 그렇죠. 바닥이지.
진짜. 왜냐면 저희가 보통 매입할 때 이제 일반 분들은 모르지. 근데 저희는 이제 뭐 경량, 그 중에서도 뭐 경량도 뭐 하고철 있고 뭐 있고 등급이 많아요. 그리고 중량도 뭐 에이엘 있고 뭐 비엘 있고 비 있고 뭐 많거든. 등급이 많아. 이게 단가가 다 틀려요. 근데 기본적으로 우리가 이제 고철 매입할 때 기준이 되는 게 경량이에요. 경량. 일반 고철. 그게 이제 삼백십 원대니까 그러니까 경기가 진짜 거의 바닥이라고 보면 돼요. 이게 저희도 이게 건설 경기하고 딱 맞물려 있기 때문에 경기가, 물론 다른 업종도 마찬가지지만 삼백십 원대면은 정말 싼 거예요 지금 고철 가격이. 그래서 일단은 형님하고 아, 무창포로 고철을 떨어 가보겠습니다. 예, 아유, 날씨가 좋아서 다행이다. 그러니까 이거를 전부터 이제 한번 촬영하려고 했는데 날씨가 너무 안 좋아가지고. 원래 보통 오월달이면 형님 날씨가 좋잖아 한국이.
날씨가 좋지, 오늘.
근데 올해는 왜 이렇게 안 좋아요? <laughs> 오월달이.
비도 많이도 오고.
어, 비도 많이 오고 계속 흐렸거든요. 그래서 오늘 또 날씨가 다행히 화창해서 좋네. 아유. 아침에 따로 밥 먹을 시간이 없으니까 형님 김밥 사오셨네. 맛있네 형님. 맛있어.
음.
아유. 아침에 거의 식사 못하죠?
예, 거의 아침에 밥을 못 먹죠.
음.
오, 오랜만에 모닝김밥 맛있네. <laughs> 요즘에 진짜 경기가 안 좋긴 안 좋고 이제 고철 나온 데가 많이 없잖아요, 이제.
구역적으로 큰 데는 많이 나오고 아니면 거의 진짜 조금씩밖에 안 나오지.
어. 그러니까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사실 철거 현장이 많아야 이게 많이 나오고 그다음에 먹을 게 많아요, 사실은. 근데 뭐 건설 경기도 안 좋고 그런 현장이 많아야 좋은데 그런 게 많이 없어가지고 요즘 별 재미가 없는 것 같아. 근데 형님은 그 이제 이게 수집 운반이 전문이라서 형님은 그렇게 큰 타격은 없는데요. 일단 혼자서 하시는 분들이나 이제 자기 거래처가 많이 없는 분들은 많이 힘들지 사실. 요즘에 뭐 다 뭐 경기가 안 좋으니까 다 힘들지만 큰 거래처가 있어야 먹고 사는데, 그렇다고 뭐 철거 현장이 많은 것도 아니고 요즘에는 어? 고철로 사왔는데 뭐 스탠도 들어있고 구리도 들어있고 그러거든요. 그건 이제 골라가지고 등급 나눠가지고 파는 게 이제 우리 일이니까. 야, 여기가 거기네. 그 춘장대 사거리네. 여기서 좌회전하면 이제 춘장대인데 예전에 여기 진짜 어마어마하게 다녔는데 어릴 때는. 예, 옛날에는 군산에 그 해수욕장이 없어가지고 대천이나 춘장대나 그다음에 무창포 다 이쪽으로 왔어요.
헬스장이 없으니까.
지금이야 저기 이제 선유도 거기가 이제 길이 생겨가지고 글로 가는데 예전에는 다 일로 왔죠. 놀러. 정말 오랜만에 오네 여기. 여기 동네 작은 고물상인데 여기 있는 물건 실러 왔어요. 여기. 이걸 보통 우리가 경량이라고 그래요. 경량. 경량고철. 이게 뭐냐면 그 마그네트라고 자석이에요. 자석.
지금 싣고 있는 경량고철 같은 경우는 이게 지금 무게가 안 나가요. 그래가지고 이거를 저기 이제 방통에 실면서 이 바가지로 두드리면서 실어야 돼요. 우리가 보통 이게 망치질 한다고 그러는데 그래야 이게 차곡차곡 천천히 실어야 나중에 무게가 많이 나오기 때문에.
경량 상차할 때는요, 저렇게 형님처럼 차곡차곡 천천히 저 바가지로 눌러가면서 실어야 많이 실리니까. 왜냐면 이게 운반할 때는 이게 톤수가 생명이라 최대한 많이 실어야 되거든요. 그래야 돈이 되니까 이렇게 하는 게 잘하는 거예요. 이게 빨리 한다고 해서 좋은 게 아니고 이게 잘하는 겁니다. 저기 이제 마그네틱에다가 마그네틱 전기선 연결하고 있습니다.
예, 이제 상차 다 했는데 한 시간도 안 걸렸어요. 그러니까 뭐 빨리 하나, 이게 꼼꼼히 하나, 시간 차이가 별로 없습니다. 이제 상차 다 하고 저 호루 치고 있는데 저게 자동으로 되네 이제. 예전에는 이렇게 사람이 다 쳤는데. 이제 상차는 다 하고 이제 하차로 가는데요. 여기 보니까 사장님 부부시네, 그죠?
예.
그러니까 할아버지 할머니가 운영하시는데 부추전하고 그 다음에 블루베리 주스를 해주셔가지고 어 배불러 죽겠네. 김밥에 지금 부추전에 그냥 아침부터. 형님이 살이 안 빠진 이유가 있구만.
예.
어? 거래처에서 그냥 많이 주시네. 어? 사장님들이. 그래서 일단 아, 이제 하차하러 다시 군산으로 출발하겠습니다. 예, 아우 배불러. 이 차가 지금 공차가 얼마죠?
이십이 돈.
이십이 톤이면은 아까 보니까 그러면 한 십 톤 이상 실렸네. 십 톤?
좀 비싼.
어, 그러면은 어, 경량 치고는 많이 실린 거야 지금 무게가. 보통 이렇게 이런 시골에서 실으면 완전 그 잡철이 많아서 무게가 안 나거든요. 근데 생각보다는 많이 실렸네요. 아, 오늘 정말 날씨가 너무 좋네요. 오늘 어디 지금 계곡 가서 지금 빙수 딱 시켜놓고 지금 한 잔 먹어야 하는데 지금 고철을 싣고 가고 있네요 지금. 우리가 형님 이래서 쓰겠습니까? <laughs> 어? 아, 날씨 너무 좋네. 이게 이제 한국의 오월 날씨지 이게.
아이고, 수고하셨습니다, 형님. 아이고. 원래는 이 지금 물건을 납품을 해야 되는데 아까 상차할 때 보니까 좀 고를 게 있어요. 그래서 형님 가게로 왔어요. 와가지고 이거를 여기다 하차를 한 다음에 어 다음 주나 해가지고 고르려고. 고른다는 게 뭐냐면, 예, 경량 안에 이제 중량이나 비철 그런 거 이제 골라내가지고 따로 이제 납품을 해야 이제 부가적인 수익이 또 생기니까, 예, 그래서 고르기로 했습니다. 일단 여기를 좀 치우고 물건을 여기다 내리려고 형님 가게로 왔어요. 여기 앞에만 좀 치우면 어, 공간이 생기니까 이거랑 이쪽으로 옮기려고. 오케이. 됐어, 됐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여기가 형, 여기, 여기 한번 투명하고.
아, 경량 놓고 저쪽은 중량 왼쪽에다 내리고 왼쪽에다가 중량 왼쪽, 경량 오른쪽. 이제 저렇게 내릴 때 그 집게로 한번 이렇게 털어주면은 무거운 거는 밑으로 떨어져요. 그리고 위에만 찝어가지고 다시 놓으면은 이제 일차적으로 분리가 되니까 나머지는 나중에 손으로 해야 돼, 어차피 작업을.
네, 오늘 이렇게 해서 형님하고 모처럼 만에 어, 집게차 타고 다니면서 형님 일하는 거 보여드리고, 그리고 제가 예전에 했던 일이니까 그것도 한번 보여드릴 겸 오늘 형님 따라다니면서 컨텐츠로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제가 살면서 다시는 그 집게차를 탈 일이 없을 거라고 <laughs> 생각했는데 거의 육, 칠 년 만에 오늘 집게차 타고 형님하고 돌아다니면서 하루를 동행했습니다. 어, 다음에 형님하고 또 일할 게 있으면은 일도 하고 그 다음에 영상도 만들어서 한국에서도 이것저것 좀 다양하게 보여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그러면 저는 오늘은 여기서 퇴근하고요. 어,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